4114는 님들 그거 반짝에서 어떻게 꺼내와 내 실력으로 안 돼. 3412? 아니 뭐든 해보는 거예요 님들. 아씨 또 똥침 떠나야 되나 혹시? 아 좀 부담스러운데? 아 모르겠다. 그냥 갖다 박자 님들. 알바노. 가자! 3412! 아 맞아요. 식사 맛있게 하셨길 바랍니다. 거기 사장님이 원래 특이해요. 홀러야! 씨! 아우. 이렇게 된 거.
와크드분드님 신계 감사합니다. 봉쌤 지금 그루 아칸지 쓰고 있는데 치유로 바꿀만 할까요?
네, 좀 바꿀만한 것 같습니다. 후후이! 뱅! 홀로 괜찮아 진짜. 삶의 질 올라감. 아, 난 진짜 호날두처럼 이름이라도 재밌으면 괜찮은데 셰브첸코 뭔가 막아봐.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까? 이거 좀 다듬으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. BP도 많겠다. 헛짓거리 하라고 이렇게 BP 많은 거 아니야. 아직 멀었어. 아니야. 진짜 콜러 체감은 진짜 말한데. 아니 사실 얘한테 체감을 바라는 것도 웃기긴 해. 재밌는 거 보여줄까 님들? 콜트디라고. 콜트디! 씨발 맛이 어때 얘들아? 몇 타치? 급여 아끼는 게 무조건 제일 중요해요. 그러면은 야 너네 잠깐 나가 있어봐. 메리노? 너 우선 찜콩. 급여 23은 진짜 천사인데? 급여가 26. 야 이거 사고다 진짜로. 야 급여 26이면 어지간한 깡패들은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엠벨레가 갑이긴 하네. 아 이거 두쿠슈 한번 써볼까? 이거 피지컬 빨로 수비 할만한 것 같은데? 브란트? 브란트를 쓸 수 있는 게 있어 내가? 와 100조는 진짜 킹받네. 야 이거 진짜 나 법적으로 좀 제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님들 이거 100조는? 혹시 스피드가 실례지만 어떻게 되십니까? 지금 저랑 함께 한번 뛰어보시렵니까? 오? 벨링엄을 중미 그리고 로시츠키 공미 로축 요거 아니야? 아! 백 쓰리 선수 하나보다 싸다. 가보자.
으아! 달리기도 돼버려. 아, 혼란인데 님들. 시향! 여의도에 있어야 될 게 왜 피파이냐고요? 혹시 63 빌딩 말씀하시는 거예요? 재밌는 사람이네. 반칙이지. 클래식하게 갈게. 님들 얍세비 크로스 안 쓰고. 클래식! 가자! 로축이 웃음나봐. 이압! 봐봐. 그렇지. <laughs> 미안해! 미안해! 브란트가 조금 느린 게 아쉽긴 한데 얘가 몸이 좋으니까 그래도 한번 버텨봐. 버티고 버텨라. 원쪽. 픽스. 까비. 야, 이거 은근 좋다 전술. 아니 우선 상대가 내 공격수가 많아버리니까 상대에서 빨려. 아니 투톱이니까 더 빡세.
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.
그리고 선택지를 하나 더 가져갈 수 있는 거. 혼란이 빠르니까. 와! 야야야야야, 점점 멀어져가. 에이. 역습 수비가 문제인 거는 저거는 제가 살짝만 건드리면 되긴 해요. 이거 그냥 그것만 하면 돼 님들. 뭐냐면은 이 팀 전술에서 제가 이거 그냥 밸런스로만 맞춰놓으면 돼요. 힘만 박혀져 있어서 그래. 가봐 얘들아. 야, 왜 이렇게 ZA를 누가 그따위로. 가봐. 가봐. 유두 유두 나이스! 상대가 나의 전술을 알고 있으니까 크로스를 막으러 가는 길에 벨링엄한테 살짝 빼는 거지 님들. 홀로한테는 안 주겠지. 아니야, 그 편견 버려. 어? 아니야? 혼란 염력? 염력. 아니야, 고라파덕이야, 고라파덕. 타짝! 그렇지! 아, 까비. 오. 당황했지? 자기야, 이게 심리전이야. 어우, 씨, 야, 앞으로는 왜 안 차냐?
가 어? 아우 까비. 가봐. 야 가봐. 아니 수비도 좋아. 아우 침 나와. 지금 재밌어갖고. 아니 제가 사실 이빨에 빵꾸나고 침이 좀 잘 나와요 님들. 아우 지금 저 친구 들박 귀신 들렸다. 야! 오. 그래서 심리전 할게. 측면 벌리는 척 하면서 그냥 가운데 팔게. 다시 측면 팔게. 콜레르! 아 뭐야? 왜 너야? 아 근데 이거 압박 푸니까 수비도 존나 세. 그렇지! 아 근데 크로스 올릴 각이 안 나왔어 금방. 마가방. 야야야야 패스를 그따위로 하면 어떡해. What the fuck! 와 그리말도 존나 세네. 진짜 존나 좋다. 말 안 된다. 야 진짜 말 안 돼. 너무 좋아 진짜. 아! 아 나 진짜 골대 너무 많이 맞는다. 아 이거 진짜로 장난함? 오랜만에 전술 진짜 개맛있다. 왜?
됐다. 버렸!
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.
와! 버렸! 사이드라인 따라가기 켰어. 존나 못 막죠 라이브 키퍼? Thank you. 아오 씨 아까워라. 아우 야, 디마르 아이 브란트 쪽에 뭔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거 없나? 코 한번 막혀보고 싶다. 와 이걸 막아? 버렸! 가. 키가 엄청 큰데 뜰래? 얀콜러라고 2m 2. 끝내버려. 아무튼 님들 그 뭐야, 제가 느낀 점은 우선은 좀 재밌습니다. 이거 브란트 자리만 조금 다듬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해. 존나 조합 괜찮은데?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조금 로시츠키가 좀 죽는 느낌? 오늘 게임 오랜만에 좀 진짜 순수 재미있게 했다. 아무튼 고생들 하셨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월요일 파이팅! 바이바이.